할렐루야, 찬송하는 교회 황규승 목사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을 공경해서 복받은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렇습니다. 아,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어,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명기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자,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명령하셨을까요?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명령 속에는 분명히 놀라운 비밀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분들의 특징, 이것을 역으로 설명하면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윗사람들을 공경하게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선생님, 스승님을 공경하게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지도자, 대통령을 공경하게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공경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인간들에게 주신 첫 계명을 명령으로 주신 것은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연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그 습관이 결국 하나님을 공경하는 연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레위기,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말씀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왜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과 부모 경외를 연결지었을까요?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쉬시는 날이시며 인간들에게도 첫 날로 쉬는 날을 주신 날입니다. 그날은 바로 부모, 부모를 공경하는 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공경하는 날로 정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부모님을 잘 섬겨서 하나님의 족보에 들어간 귀한 여인이 있습니다. 그 귀한 여인이 누굴까요? 바로 라합입니다. 기생 라합이라고 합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정탐꾼들에게 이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결국 여호수아 육 장 이십삼 절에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하나님께서는 기생 라합의 이 효도하는 마음을 기쁘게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족보에 들어가게 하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부모를 공경해서 하나님의 족보에 들어간 여인이 있습니다. 그가 누굽니까? 바로 룻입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할렐루야.
부모님을 공경해서 지상 최고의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면서 아둘람 굴에 숨었습니다. 그런데 부모 형제가 아둘람 굴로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은 다 자기가 인도하고 데려갈지라도 부모님만큼은 모압 왕에게 피신시켜 놓고 도피 생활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를 공경할 줄 아는 자들을 하나님은 높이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십니다. 여러분, 부모 공경하는 것이 필수 과목입니다. 명령입니다. 공경하십시다. 지금 전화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